부히 부히히히 꿀꿀 부히 부히히.
아, 업로드가 느리네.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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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고 있음? 뭐하고 있음?
도, 동영상 찍었는데요?
아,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자, 이제 전 돼지가 됐으니 모든 걸 해결하셔야겠죠? 부히 부히히. 난 아무것도 못한다. 부히 부히히.
이발 소주나 마셔야지. 아이씨. 아이고, 내가 취해갖고 우리 보스가 돼지 새끼로 보이네.
부히 부히히. 꿀꿀 부히 부히. 주인님 어디 가는 거예요? 부히 부히. 주인님 우리 데이트 가는 거예요? 부히 부히.
아, 많이 힘들었나 봐. 어떡해 얘들아.
부히 부히히.
나 진짜 눈물 날라 그래. 어떡하지?
주인님 샴푸 냄새가 달콤해요. 우와, 데이트 간다. 주인님이
네, 혹시 거기 정신개조도 받나요?
정신과 진료가 진정제 투여밖에 없거든요.
네.
부히 부히 부히히.
진정제라도 혹시 투입? 있나요?
주인님 저를 데려가 주세요. 부히 부히.
이거 원장님한테 물어볼게요. 돼지 새끼 교화되냐고.
일단 병원 쪽으로 가겠습니다.
아, 네, 병원 쪽으로 와주세요.
부히,
네, 감사합니다. 갑자기 왜 이러는 거야?
저랑 팔짱을 껴주시는 거예요? 부히히 부히히. 와, 주인님들이다. 부히 부히.
돼지인데?
옮겨주세요.
개돼지 가자.
엠알아이실로 가야 됩니다.
주인님이 옮겨주세요. 부히 부히. 전 주인님이 좋아요.
주인님이 아무 말 안 하는 게 킬폰데.
부히 부히. 여긴 어디예요? 처음 맡는 냄새가 나요. 여긴 어딘가요? 부히 부히.
일단
자, 박능지 씨, 일단 상황 설명을 듣겠습니다.
네.
이거 어떻게 된 건가요?
일을 너무 많이 해서 과로로 지금 이렇게 된 것 같거든요.
일단 정신개조 들어가겠습니다.
어, 좋아요 주인님. 와.
아씨.
이거 치료하세요.
한 명씩 번갈아 가자.
네, 다 오세요.
한 명씩 가자. 한 명씩 한 명씩.
돈 뜯기다 보면 정신 차릴 거야.
양쪽으로, 양쪽으로.
어, 금전요법으로 치료한다.
양쪽으로.
어, 주인님이 세 명이야.
이렇게 떴는데 가실 분.
는 더 필요한 것 같아요.
어,
주인님 좋은 냄새가 나요.
어, 원장님이 집도 직접 하신다.
우와, 어, 어, 좋아요.
네.
야, 한 번 더 뜯어. 야, 돈 없을 때까지 계속 뜯어.
네, 럭스 열릴 때.
왠지 주인님이 보고 싶어요.
자기 더 하고 싶어?
야, 때려줘.
그 내가 아까 이거까지 줬는데 이러면 더 파.
이거 고쳐지긴 하는 거야?
몰라.
주인님 동시에 세 명이 현금을 차감했어요. 주인님 백이십만 원이 나갔어요. 주인님.
이게 정신과 진료야, 자기야.
어, 그러니까. 어때?
그럴 건데 괜찮아?
어때? 정신 차려자?
어, 어, 기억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안 돌아온 것 같은데.
아직 안 돌아왔어.
안 돌아왔어.
야, 정신 아직 못 차린 것 같아.
어? 한 명? 두 명? 세 명?
부훗 돼지다.
야, 엠추 너도 알아.
부훗 주인님 저만 고쳐주실 거죠? 부훗 부훗.
치사하게 나만 이렇게 재밌는 거 있으면 나한테 말을 안 해주고. 진짜 존나 너무해. 이러려고 내가 아까 간호사 했어?
어, 잠깐만. 우리 혹시 엠투도 주인님 안 나올 때까지 해볼까요?
어, 그럴까?
괜찮은데?
야, 그것도 괜찮은데?
야, 야 아직도 할 말 있어?
응.
지금 나 지금 육억 사천 있어. 빨리 해봐.
부히 부히.
육억 사천이래.
저거 다 뜯.
야, 엠추야. 야, 일단 병원 쉬었다 내려.
주인님 날 봐줘요 주인님. 부하하 부하하.
어, 혼자 나와.
빨리 빨리 빨리.
야, 아직 정신 못 차린 것 같아.
난 두 명, 난 두 명, 난 두 명, 난 두 명.
때려줘요 다 같이.
한 번에 한 번에.
어.
야, 아직 정신 못 차린 것 같으니까 계속해라.
잔인해, 잔인해.
앞자리 수가 바뀌었는데? 잠깐만.
자기 이제 좀 정신 좀 차려줘?
이제 정신 차려져?
아니 병원장님 이렇게 재밌는 거 자기들끼리만 하고 진짜 너무해.
미안해.
기분이 좀 어때, 자기?
내가 연락했어야 됐는데.
필요해?
그러니까.
더 필요해?
기분이 어때? 기분이 어때?
정신 차렸어요?
저 좀 어떻게 천만 원을 칠 분 만에 뜯어갈 수가 있지?
정신 좀 차려져. 야, 여기
당신 이거 다행인 줄 알아.
거야.
이제 정신이 드셨어요? 어레씨?
괜찮아 자기?
기분이 좋으세요? 기분이 어때? 기분이 어때?
기분이 어때, 자기?
기분이 어때? 어레씨 기분이 어때?
쥐된 것 같아요.
아 이제 정신 차려졌나 봐.
야, 정신 든 것 같아.
어.
어레씨 내가 좋은 거 하나 알려줄게.
어레씨.
어.
이건 니들이란 거야.
은지 씨한테 진정제 다섯 개만 드릴까요?
사십만 원.
아, 엠추야, 넌 역시 병원 편이구나.
그럼요 주인님.
야, 야, 보람이 있다, 보람이 있어.
그럼요.
빨리 나
왜 두 명이 살리는 거야?
이제 정신이 든 것 같아.
야,
이제 정신 차렸지?
자기 이제 괜찮지?
씨.
이 악마들.
어, 어레씨. 할거 없지?
정신과 치료 아주 잘 된 것 같습니다.
당신을 일일 이엠에스로 섭외합니다. 드렸고요.
예.
어레 씨가 한 뭐 열 시에 가야 된다는데?
네, 받았어요.
아 맞다.
응.
가야 돼? 그러면 이엠에스 증명서 주고 가.
야, 잡아라.
이엠에스? 이엠에스?
도와드렸어요.
고마워. 이엠에스 증명서 반납해주세요, 어레씨. 안 그러면은 돈이 더 뜯길 수 있어.
좀 있으면 앞자리가 두 번 바뀌어. 앞자리가 두 번 바뀐다고.
그러니까 곱게 주세요.
받으십시오.
아, 고마워요. 정신 예, 차린 것 같아요, 능지 씨.
네.
고마워요.
저 눈 감았다 떠서 옷 좀 입을게요.
감사합니다.
<laughs> 이천만 원 뜯겼다고 이천만 원! 야, 이엠에스 뭐야, 양아치야? 여기 뭐야, 깡패야? 근데 이만큼이면 할 거 했어. 이천만 원이면 나쁘지 않았어. 가끔 인간은 일탈을 해야 가슴에 있던 무언가가 해결이 돼요. 다 새까맣게 잊고 살아가게 해줄게. 좋아? 돼지 새끼들아?